안녕하세요. 거래자 및 투자자 여러분. 연락하는 프로젝트 GURU.Markets. 우리에게 관심을 가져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는 회사의 현재 실적을 고려할 것입니다. Evolus, Inc, EOLS, ticker, EOLS. 이 리뷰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 일 현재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니다. 분류에 따르면 GURU.Markets 회사 Evolus, Inc, EOLS, 하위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하이진, 오십이 개 기관이 평가에 참여하며 이는 매우 대표적인 성과입니다. 회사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 각 지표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면 중지하실 수 있습니다. 연구 중인 조직의 모든 지표를 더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회사 ticker 구조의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무료이며 무료입니다. 자, 친구들, 드디어 시작합니다. 회사의 시가총액 Evolus, Inc, EOLS, 팔억 일천만 달러로 평가됨. 하위 범주의 시가총액은 일조 이천사백칠십억 달러입니다. Evolus, Inc, EOLS, 영 점 영육오 퍼센트의 점유율을 갖고 있으며 하위 카테고리에서 매우 작은 회사 중 하나입니다. 회사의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이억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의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이천사십억 달러입니다. Evolus, Inc, EOLS, 영 점 영영구 퍼센트의 점유율을 나타냅니다. 시장 점유율과 장부가액을 비교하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 수 있다. 점유된 목 Evolus Inc 하위 항목에서 시가총액 평가의 경우 영 점 영육오 퍼센트입니다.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영 점 영영구 퍼센트입니다. 이는 시장 가치의 점유율보다 팔십육 퍼센트 낮습니다. 하위 범주에서 회사의 시장 점유율 및 장부가치 평가. 나쁨, 감점 일 점. 연구 대상 회사의 부채는 일억 천구백만 달러입니다.
장부가치 대비 부채는 자기자본의 오백구십오 퍼센트입니다. 회사 부채 등급, 매우 나쁨, 마이너스 이 점. 회사의 시장 가치 대 이익 비율은 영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이십사 점 사로 하위 범주보다 나쁩니다. 하위 범주와 비교하여 이익에 대한 시장 가치 지표를 추정합니다. 매우 나쁨, 감점 이 점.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이익은 마이너스 육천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예상 수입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는 회사 가격에 매우 부정적입니다. 하위 범주의 회사와 비교하여 미래 예상 이익 지표를 평가합니다. 좋다, 일 점. 회사의 가격 대비 수익 비율은 삼 점 칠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 삼 점 이는 하위 범주 평균보다 십육 퍼센트 더 높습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수익에 대한 환율 지표를 평가합니다. 견딜 수 있다. 영 점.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수익은 이억 이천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미래 수익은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회사에 좋지 않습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예상 미래 수익을 평가합니다. 나쁨, 감점 일 점. 그러한 분석에 관심이 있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고 벨을 눌러주세요. 무료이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의 개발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구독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진은 마이너스 이십칠 점 삼 퍼센트이며 하위 범주의 평균은 십삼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사십 점 삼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한 한계성 평가, 허용 가능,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해당 하위 범주의 직원 수에 대한 회사의 점유율은 영 점 영삼사 퍼센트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구십일 퍼센트 낮은 수준이다. 이는 회사의 주식시장 가치 사이의 불일치를 보여줍니다. Evolus Inc, 오히려 재평가 쪽으로. 회사 직원 일 인당 시가총액은 이백구십육만 오천 달러에 달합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경우 백오십육만 칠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팔십구 점 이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 기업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 일 인당 기업의 시가총액을 추정합니다. 견딜 수 있다. 영 점. 직원 일 인당 이익은 영, 영 달러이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육십사 점 일, 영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의 차이는 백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개별 회사 직원당 이익 추정. 허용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직원당 조직의 수익은 팔십만 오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별로 사십구만 삼천 달러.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회사의 개별 직원당 수익 지분을 추정합니다. 허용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판매 거래량은 팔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하며 하위 범주의 평균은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이는 숏 스퀴즈 위험 지표입니다. 기술 지표 RSI 십사, 회사의 오십이 퍼센트 수준을 보여줍니다. Evolus Inc. 하위 범주의 경우 이 수준은 약 사십구 퍼센트입니다. 잠재적으로 하위 범주의 증권은 회사의 주식과 동일한 방식으로 평가됩니다. Evolus Inc. EOLS. 회사 주가의 역학을 비교 Evolus Inc 및 하위 카테고리 공유. 우리는 십이 개월 동안 회사의 주식이 Evolus Inc. EOLS 사십이 점 구 퍼센트의 변화를 보였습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가격 역학 대비 마이너스 십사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이것이 어떤 것도 명확하게 나타내지는 않지만 우리는 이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최종 성적을 발표하기 전에 꼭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식 등급을 쓰다 Evolus Inc의 영상 댓글에 댓글에 남겨주신 답변은 프로젝트 확산에 큰 도움이 됩니다. GURU.Markets. 전체 결과는 십 점 만점에 마이너스 육 점 오 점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 총점은 일 점입니다.
넓게 보면 주식시장 전체를 통틀어 보면 그렇습니다. 전체 주식시장의 평균 결과를 합산하면 영 점 삼 포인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회사 점수 마이너스 육 점 오 점 대비 Evolus Inc. 주문 테이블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용 가능합니다. 해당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주문 테이블에는 가격 정보 시스템의 모든 결정이 포함됩니다. GURU.Markets. 주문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무료이며 고정된 댓글의 링크입니다. 회사의 평가에 따라 EVOLUS Inc. GURU.Markets. 사실 때문에 주문을 열다 Evolus, Inc. EOLS, 하위 카테고리에서 가장 과대평가된 회사. 이 비디오를 시청하고 도움말 시스템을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GURU.Markets. 당신은 정말 멋진 청중입니다.